자, 이제 요거 해보겠습니다. 전사 클래스만 만들어서 뭐 이렇게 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잘 보시면은 전사를 만들자마자 공격했는데 칼로 공격한다는 건 무슨 뜻이다? 기본템이 칼이고 그 밑에 78 나온다는 건 칼의 공격력은 78이라는 뜻이고, 그쵸? 그 다음에 창의 공격력은 80, 지팡이는 12. 네, 일단 실행해볼게요. 지금 실행하면은 그냥 이렇게만 나오죠. 자, 여기서 저는 요 데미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공격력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 무기 공격력. 네, 내가 지금 현재 들고 있는 무기 공격력 같은 거죠. 자, 칼은 뭐다? 78. 창으로 변경했을 때는 80. 지팡이는 12. 그런 다음에 요 밑에다가 데미지만 표출해주면 되겠죠. 됐죠? 자, 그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똑같은 건데 아마 그걸 거예요. <clears throat> 클래스 써서 만들어 라는 거죠. 그러니까 창, 네, 칼, 지팡이 클래스를 만들어 써라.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자, 새로운 무기를 추가할 때 여러분이 뭘 해야 되죠? 전사 클래스를 바꿔야 되죠. 맞나요? 자, 근데 이게 뭐가 문제인지 알려드릴게요. 우리 게임에서 전사 말고 자, 그 NPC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플레이하는 전사 말고, 네, 우리가 게임에 또 다른 등장인물을 만들려고 하는데 거기서도 걔도 칼을 써야 된대요. 여기까지 되실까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NPC를 만들겠죠? 잘 보세요. 클래스 NPC. 그 다음에 여러분 걔도 뭐예요? 공격하는 능력이 당연히 있어야겠죠? 그쵸? 자, 그리고 NPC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자마자 기본적으로 걔도 칼을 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New NPC 할 때마다 뭐예요? 이 플레이어 하나씩 태어나는데 그 녀석의 기본템은 칼이고 기본 공격력은 78이죠? 이해되시나요? 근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NPC 말고 전사 말고 또 다른 그 직업이 생겨났어요. 전사 말고 예를 들어서 도적이라는 사람이 생겼어요. 도적. 네. 자, 걔도 기본 공격력이 <clears throat> 78인 칼을 들고 있대요. 자, 이 프로그램 작동하는 거 문제 없어요. 하지만 잘 보세요. 나중에 우리 게임 정책상 야, 칼의 기본 공격력이 78인 게 너무 좀 높다, 75로 바꿔라 라고 할 때 여러분 여기만 바꾸면 될까요? 그렇지 않겠죠? 여기도 고쳐야 되고 여기도 고쳐야 됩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중복된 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중복된 지식. 칼에 관련된 지식이 여기저기 퍼져 있는 상황. 이런 게 수정을 어렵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좀 더 나은 구조로 만들 겁니다. 나은 구조. 나은 구조는 뭐냐면은 이런 구조죠. 저는 분리라는 스킬을 할 거예요. 전사와 지금 칼이라는 것은 강하게 매듭지어져 있잖아요. 그쵸? 그거를 분리를 시킬 거예요. 어떤 개념으로 할 거냐면은 저는 무기라는 개념을 두는 거죠. A 무기. 이렇게 한 다음에 new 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전사는 태어나자마자 칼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리고 창 모드로 변경은 뭐예요? 그냥 이걸 창으로 바꾸면 되고, 네, 지팡이로 바꾸면 되고. 근데 이런 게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일단 무기라는 체계가 있어야 되고, 그렇죠? 창, 칼, 활이 있어야 되죠. 창, 창, 칼, 활. 네. 그 다음에 void 작동. 작동자, 사용자. 자, 그리고 여러분 얘는 여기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요 안은 구현할 의미가 없죠. 딱히 필요가 없죠. 그런 거는 뭐다? 보통 여러분이 이렇게 한 다음에 abstract 붙여도 돼요. 오히려 그리고 이런 걸 더 선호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추상 method라고 하는 거예요. 추상 method. 왜냐면은 이런 거를 뭐라고 하다? 이런 걸 구상 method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구체적인 내용이 있는 걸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서 추상이라고 하고, 추상 method를 가지는 클래스는 무조건 추상 클래스가 돼야 돼요. 네, 아무튼 이렇게 여기다가 string 사용자 뭐라고 할까요? system.out.println 이렇게. 자, 이제 창칼활.
어? 창, 칼, 활. 아, 지팡이가 없네요. 지팡이. 자, 그러면은 나오는데 이제 각각 데미지가 나와야 되죠. 데미지. 자, 데미지는 자, 해볼게요. 데미지. 잠깐만. 창이 뭐죠? 80. 칼이 78. 솔직히 우리 활은 필요 없는데. 네. 활은 90이라 할게요. 지팡이는 12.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자, 보세요. int 한 다음에 공격력 한 다음에 12 넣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걸 이렇게. 자, 문제 없죠? 네. 그 다음에 int 공격력 90. 자, 문제 없죠? 마찬가지예요. 여기 공격력이라고 하고 int 공격력은 뭐다? 뭐죠? 78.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서 80은 하고서 공격력 해도 상관이 없다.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자, 여러분 이거는 뭐랑 똑같은 거죠? 생성자 사용해서 요거 비우면은 기본적으로 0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 아시겠나요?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잠깐만. 창이 80이죠. 요거는 78이 맞아요. 그 다음에 자, 요거 활은 어차피 만들 필요 없지만 그래도 만들어 볼게요. 지팡이는 오케이, 좋았어. 자, 상관없죠 여러분? 요거까지. 자, 그리고 잘 보시면은 지금 이 공격력, int 공격력 지금 보면은 다 칼, 창 다 공격력을 가지죠. 근데 여러분 얘를 제가 위에다가 넣으면 굳이 여러분 밑에다가 일일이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 아시겠나요? 상속에 의해서 위에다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지워도 상관이 없다는 거 이해되시나요? 네. 공격력 필요 없어요. 이것도 필요 없고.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네, 이렇게 나온다. 그 다음에 또 잘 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 지팡이에 작동하고 활에 작동하고 칼에 작동하고 뭐 창에 작동하고 많이 다른가요, 여러분? 뭐만 다르죠? 여러분 여기 똑같아요. 그쵸? 여기 똑같고요. 여기 똑같아요. 그래서 뭐만 달라요? 오직 요것만 다르죠. 이해되시나요? 자, 이것도 잘 보세요. 자, 어려워요. 제가 여기다가 자, 스트링 이름이라고 해서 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를 복사해서 요거를 대체를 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도 스트링 한 다음에 이름 한 다음에 여기도 칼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요것만 이렇게 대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아, 자, 어차피 우리 활 안 만들 거니까 활을 지울게요. 활 지우고 그 다음에 자, 스트링 이름을 뭐라고 한다? 이거는 지팡이 한 다음에 여러분 이거 이렇게 바꿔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리가 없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보통 어떻게 남겼다? 이런 거는 보통 잠깐만. 아, 네, 그쵸. 이런 거는 보통 어떻게 하는 게 나아요? 이런 거는 요 위에다 놓죠. 그쵸? 생성자에 놓고서 이렇게 비우는 게 좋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네, 요것도 이렇게 다 보세요. 중요한 겁니다. 자, 다음에 이름도 이렇게 놓고, 그럼 여기다 굳이 이렇게 안 넣어도 되잖아요. 그 다음에 네. 자, 그리고 여러분 창에 이름 들어있고 칼에 이름 들어있고 지팡이에 이름 들어있으니까 솔직히 이거는 굳이 이 밑에다가 하나 둘 다 만들 필요가 없고, 그렇죠? 위에다가만 하나 딱 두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하나 보세요. 지금 여러분 이 작동이랑 이 작동이랑 다른가요? 여기도 이름 들어가고 여기도 이름 들어가고 똑같죠? 똑같아졌으니까 이제 뭐다? 다 없앨 거예요. 다 없앨 거예요. 그리고 어디다가 놓으면 되죠? 그렇죠? 여기다 하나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 밑에 클래스는 날씬할수록 날씬 좋아요. 최대한 여기서 중복되는 거는 부모 클래스로 보내놓고, 그러니까 무조건 이 모든 무기가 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건 여기서 최대한 다 해놓은 다음에 여기서는 다른 것만 살짝살짝 바꿔서 해주면 좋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더 좋은 걸로 바꿔볼게요. 이 코드를 더 개선해 볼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일단 우리가 무기 클래스를 들여오기 전보다 지금이 좋은 이유가 뭐예요? 나중에 잘 보세요. 나중에 이 무기를 여러분, 이 칼을 지금 꼭 전사만 쓸 수 있나요? 아니죠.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얘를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기에 관련된 공격력이 바뀌었다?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서 여기만 바뀌면은 전체 프로그램 전체에 다 적용됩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런데 지금 문제점이 있어요. 전사한테 만약에 자, 우리 게임에서 도끼를 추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게 복사해서 어떻게 만들면 돼요? 도끼를 만들면 되는데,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잠깐만요. 자, 도끼 만들게요. 도끼를 만들겠습니다. 도끼. 얘는 이름이 도끼고, 도끼는 공격력이 100이에요. 자, 도끼 추가됐죠? 자, 그런데 지금 전사의 이런 방식이면은 우리가 뭘 만들어줘야 돼요? 그쵸? 도끼 모드로 변경 이런 걸 만들어줘야겠죠? 맞나요? 그쵸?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별로 좋지 않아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도끼. 자, 여기 지팡이 모드로 변경도 그냥 여기를 지팡이. 그 다음에 창 모드로 변경도 그냥 여기를 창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밑에다가 창 모드로 변경, 지팡이 모드로 변경 이런 걸 빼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여러분 뭐라고 돼 있죠? 전사 클래스 안에 무기라는 말만 나와 있고, 요거 칼, 요건 어쩔 수 없죠. 네. 특정 무기가 사라졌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아까 같은 경우에는 뭐다? 도끼를 추가하면 여기도 뭐라고 바꿔야 됐어요? 도끼 모드로 변경 이런 걸 만들어야 됐었는데, 자, 이제는 잘 보세요. 제가 전설의 도끼라는 걸 하나 만들려고 해요. 전설의 도끼다. 전설의 도끼다. 자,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얘는 공격력이 400이래요. 자, 그러면 더 이상 제가 추가해야 될 게 있나요? 추가해야 될 게 없어요. 지금 구조는 뭐냐면은 전사가 도끼라는 게 존재하는지 알아요, 몰라요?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전사는 도끼라는 게 존재하는지 알까요? 절대 몰라요. 왜 모르죠? 잘 보세요. 도끼 리모컨을 넣었잖아요. 그런데 왜 모를까요? 여러분, 여기는 무슨 리모컨만 들어간다? 무기 리모컨만 들어가요. 여러분이 도끼 리모컨을 여기다가 넣으면은 뭘로 변질되죠? 무기 리모컨으로 변질됩니다. 실제로 전사는 지가 쓰는 무기가 뭔지 몰라요. 자, 제가 전사한테 공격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전사는 뭐 실행해요?
자기가 들고 있는 무기 리모컨에 작동 버튼을 누른 거예요. 근데 자기가 들고 있는 무기, 그러니까 요 안에 들어있는 무기 리모컨이랑 실제로 연결된 무기 객체는 아득히 멀리 떨어져 있죠. 네, 그리고 실제로 전사가 아는 건 딱 여기까지예요. 아, 이 리모컨과 무기가 연결돼 있다는 건 아는데 그게 칼인지 창인지 활인지는 몰라요. 자, 여러분, 모르는 게 좋은 거예요? 아는 게 좋은 거예요? 자바에서는 최대한 이렇게 정의 없는 사회, 모르고 서로를 이용하는 사회가 좋은 거예요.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어떤 음식점에 갔어요. 근데 여러분이 거기에 가서 먹을 때 나오는 양파가, 그 양파를 그 가게 주인이 어디서 떼어오는지, 이거를 자기가 재배한 건지 모르죠. 모르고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조잖아요. 그렇죠? 네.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이게 되게 올바른 비유인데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제가 롯데리아에 갔어요. 롯데리아에 가면은 그 이제 종업원 분이 제 이름을 모르고 제 나이도 모르고 제 성별 몰라도 저랑 거래를 할 수가 있죠. 네, 몰라도 되는 구조. 네, 자바에서는 이렇게 하나의 클래스가 여러 클래스랑 관계 맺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무튼 자, 이거는 지금 좀 제가 <clears throat> 잠깐만요. 뭐예요? 아, 전설도끼. 아무튼 이거는 네, 이런 식으로 처리해서 전사가 칼, 창, 활이 있는지도 모르고 쓰는 구조로 바꾼 거예요. 네.